네, 한국전력은 적자가 너무 크다며 추가 요금 인상을 정부에 요청했죠. 정부는 약관까지 바꿔서 요금을 올리는 걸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한전과 11개 자회사가 적자를 냈던 해에도 성과급 잔치를 벌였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신성우 기자.
네, 신성우입니다.
우선 한전이 최근 5년 동안 지급한 성과급 규모가 어느 정도였습니까?
네, 최근 5년간 약 8,600억 원이었습니다. 매년 1,500억 원 이상 성과급을 지급한 건데요. 특히 적자를 기록하는 가운데에도 성과급 잔치를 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전은 2018년과 2019년 각각 2,080억 원과 1조 2,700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는데 그때도 약 4조의 영업이익을 달성한 2020년과 비슷한 수준의 성과급이 지급됐습니다.
적자를 보고 경영이 악화되는 상황에서 비슷한 수준의 성과급을 준다는 것은 기본적인 윤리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의 평가 방식, 적자가 나도 성과급을 지급하는 방식에 대해서 근본적인 반성과 변화가 필요합니다.
5년간 약 5천억 원의 성과급을 지급한 한국수력원자력을 포함해 총 11개 한전의 자회사를 포함한 성과급의 규모는 총 2조 5천억 원이었습니다.
성과를 내지 못하고도 성과급을 받은 거니까 어떻게 보면 앞뒤가 안 맞는 건데 한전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한전은 정부의 공기관 평가에 따라 성과급을 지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전 측은 재무구조뿐만 아니라 정부의 정책을 얼마나 잘 수행했는가, 사회적 가치 분야를 얼마나 이행했는가 등 다양한 기준을 토대로 정부가 평가를 내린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한전은 공공기관 평가에서 2016년부터 20년까지 양호인 B등급을 받았습니다. 한편 한전은 에너지 비용이 급격히 올라 최대 30조 원의 적자가 불가피하다며 추가 요금 인상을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한전은 산업부에 4분기 전기요금을 킬로와트시당 50원 수준으로 올려야 적자를 면할 수 있다는 내용을 제출했는데 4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월 15,000원가량 전기요금이 오르게 됩니다. 정부는 당초 내일 전기요금 인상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었는데 이를 잠정 연기했습니다. 전기요금 인상 여부는 윤 대통령의 해외 순방 복귀 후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SBSBiz 신성우입니다.